네, 다올레 부동산입니다. 어, 제주시 한림읍 협재리, 어, 협재 해수욕장하고 금능 해수욕장이 있는, 어, 제주도에서 이제 유명 관광지 하면은, 어, 협재 해수욕장, 어, 그 다음 뭐 산방산 사계리, 그 다음 성산 일출봉, 요 정도에서, 어, 유명한 관광지죠. 유명한 관광지, 어, 거기 일주도로 있습니다. 일주도로 건너편, 예, 건너편 조금 들어오면 여기 이제 거대한 숲이 있는데 숲 가운데, 어, 삼천삼백 평, 예, 요게 지금 평당 십일만 원입니다. 아주 숲세권인데, 어, 일주도로하고 관광지하고 아주 가까운, 어, 그러니까 산속에, 한라산 산속에 있는 게 아니고, 어, 해안지대 일주도로 바로 옆입니다. 그래서 위치가 상당히 좋은 토지인데 여기 도로 포장만 되면은 뭐 삼십만 원은 받겠죠, 최소한. 예, 그런 땅이 지금 평당 십일만 원입니다. 요거 한번 보실게요. 네, 지금 보시면, 예, 여기 도로죠, 도로. 어, 지금 요 한라산 방향인데요. 여기 한라산 방향으로, 어, 전신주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. 한라산 방향으로 한 이백 미터만 가면은, 어, 주택이 있습니다. 주택. 어, 위성사진으로 봤고요. 어, 현장에 가보진 않았는데, 그리고 쭉 가면, 어, 한 칠백 미터 가면 이제 시멘트 도로가, 어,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주택까지는 비포장 도로여도 석부도로 아주 잘 깔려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한 백 미터 정도 되면 그 다음, 어, 시멘트 포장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구간이 한 칠백 미터, 어, 요 정도만 이제 포장을 하면 이제 되는 구간이죠. 어, 조만간 제 생각에는, 어, 포장을 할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요거는 일주도로, 일주도로에서 이제 곧장 올라옵니다. 어, 예전부터 있던 이제 지적상 도로인데 이제 곧장 올라와 갖고, 예, 맞은편 쪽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차량이 좀 안 다니는 요 구간, 어, 한 뭐 백 미터, 이백 미터 요 구간만 포장, 어, 비포장이지만은 <clears throat> 어, 상태가, 어, 조금 안 좋은, 그러니까 일반적인 비포장 도로보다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승용차도, 어, 조심하게, 예, 들어오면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도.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아주 승용차도 다니기 편한 구간인 것 같습니다, 제가 보기엔. 어, 그리고, 어, 지적도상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. 하여튼 제일 좁은 곳이 육 미터 이상이니까요. 육 미터에서 뭐 십이 미터 이렇게까지도 나와요, 여기가. 그런데 주변에 이제 숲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거, 요거 하나가 단점들도 될 수도 있고 장점도 될 수 있습니다. 예. 주변이 다 밭인 것보다도 오히려 더 낫지 않은가, 제 생각에는 그렇게, 어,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상수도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, 상수도는 저 반대쪽에 이제 그 주택 있는데 거기가 상수도 들어와 있는데 확인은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십일만 원짜리가 상수도까지 어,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너무 욕심이니까, 어, 욕심을 뭐 어느 정도 갖는 것도 좋지만은 어, 터무니없이 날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은 좀, 어, 버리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요 땅 주변에 숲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데 가운데만 텅 비었죠. 어, 예전에 이거 몇 년 전에 이제 촬영을 했다가 중단했다가 이제 다시 나왔습니다. 어, 단점부터 말씀드리면은 요 근접해서 한 몇십 미터 안에 그 문화유산, 그러니까 문화재가 있습니다. 문화재. 예, 문화재가 있기 때문에 문화재하고 딱 접하진 않았습니다. 접하진 않았는데 문화재하고 이제 가까울수록 건물 높이가 줄어들죠. 건축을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건축도 가능한데 일단 사선으로 이렇게 각도를 사십오 도 이렇게 하면은 거기 삐쭉 튀어나오는 건 다 잘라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층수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문화재하고 바로 옆에 가까운 데는 일 층밖에 못 짓죠. 그 다음 조금 떨어지면은 이 층 짓고, 조금 더 떨어지면 삼 층 짓고, 예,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도 문화재하고 이제, 어, 가깝긴 하다. 예, 그래서 그 부분에 관련돼선 한번 문의해보고 알아볼 만하다. 예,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점, 어, 장점은 이제 숲이죠, 숲. 그리고 이제 보이시는 쪽에 숲이 더 울창해 보이는 부분, 거기가, 어, 한 뭐 십만 평 이런 식으로 대규모 시유지 도유지입니다. 그러니까 국유지 같이, 예, 시도유지이고 거기가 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. 공원. 예, 자연녹지 내 도시계획시설인 공원으로 지정되고 청소년 수련시설론가도 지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주시에서, 어, 예산이 이제 확보가 된다 하면은 이 지역이 공원으로 이제 되겠죠. 공원으로 되고 그 시도유지하고 딱 접하고 있는 토지가, 예, 본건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재미있는 게 이게 주변에 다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한쪽 방면으로는 요 토성, 예, 토성 같이, 어, 둔덕이 이렇게 만들어져서, 어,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고 자연환경 뭐 비바람으로부터, 어, <clears throat> 악천후로 보호될 수 있을 그런 토성이 한 이 미터 이상, 어, 이렇게 쌓여 있고 그 토성 위에 이제, 어, <clears throat> 나무가 자라있죠. 예, 토성이라고 하기보다는 하여튼 모래언덕, 예, 이렇게 보면 모래언덕. 그리고 바닥도 이제 다 모래입니다. 예, 바람이 이쪽으로 많이 불면서, 어, <clears throat> 모래가 날려서 이쪽으로 쌓이는 것 같아요. 어, 구좌읍, 제주시 구좌읍 지역도 보면은, 예, 모래가 이제 많은 그런 지역이 있죠. 어, 여기 지목이, 네, 지목은 임야네요. 뭐 혹시 전일까 해서. 근데 지목은 임야고, 어, 임야인데 나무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요 사람 손이 탔던, 어, 흔적이 있네요. 사람 손이 탔던. 예, 농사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농사는 안 되는데, 그 잔디구장 싹 깔고 뭔가 하면은 좋을 것 같, 좋을 것 같은 뭐 아이디어가 머릿속으로 자꾸 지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, 야, 여기는 좀 특이하다. 예, 그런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. 여기 숨어 있으면 아무도 못 찾을 것 같아요. 일주도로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, 음, 여긴 한데 주변이 다 수-, 숲으로 돼 있고, 예, 요 언덕으로 돼 있고, 저쪽으로만, 예, 들어올 수 있게, 예, 들어올 수 있게, 어, 돼 있고, 또 토지는 아주 평탄합니다. 평탄하고 꼭 느낌이 습지같이 물 고일 것 같은데 그런 물 고인 흔적은 또 없네요. 비가 아주 많이 왔을 때 고이려나? 그것까지 모르겠습니다. 요런 갈대 비슷한 게 군데군데 자라있고, <clears throat> 어, 경계가 어딘지는 이제 정확히 모르죠. 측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어쨌든 요 숲이 일부 포함될지는 다시 한번 위성사진으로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. 정확하게 구분이 안 돼서, 어, 현장 오니까, 어, 숲도 좀 들어갈 수 있죠. 그리고 숲은 상당히, 옆에 있는 숲은 상당히 울창합니다. 예, 숲이 조금 토지 안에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너무 삼천 평이니까 요거 말고 숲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이는 게 한 이천 평 정도, 어, 삼천 평이면 좀 더 크죠. 그리고 모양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. 모양 그냥 네모, 네모나 둥그스름하게 저렇게 생겨서 뭐 길쭉하거나 삐죽 튀어나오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거기에다 여기가 뭐 보존 녹지라든가 그게 아닙니다. 자연 녹지입니다. 그리고 뭐 공익임지라든가 이런 산림법상 걸리는 보존 임지도 아닙니다. 그냥, 그냥 임야죠. 그냥 임야. 준보존 임야로 하죠. 준보존 임야. 어, 그래서 이제 전혀 하자가 없는, 어, 그런 토지인데 단지 그 문화재, 문화재 인근에 있다. 아, 그리고 인근에 동굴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동굴. 어, 그거만 이제 참고를 하셔서 어느 정도 행위가 가능할 것 같다 하면은 요건 사두셔도 되지 않을까. 십일만 원인데 일주도로 근처, 관광지 근처, 대로변에서 그닥 멀지 않은 곳 십일만 원짜리가 없죠.
예, 여기만 없는 게 아니라 산속에 들어가도 좀 요즘 십일만 원짜리 없긴 없습니다. 오다 가다 하나씩 이제 나오는데 십만 원대가, 예, 십삼만 원짜리 저 가시리 거기 있는 거 빼고, 어, 거기보단 더 싸죠. 위치는 더 좋고, 어, 그리고 숲세권이고요. 음. 앞으로는 숲이 점점, 음, 인기가 좋아지지 않을까. 제주도는 또 그닥 또 숲이 많이 없습니다. 어, 한라산, 어, 산림지대에서 이제 내려오면 목장이고, 목장에서 더 내려오면 다 밭들 있는 데인데, 예, 어, 숲을, 숲, 숲, 그러니까 커다란 숲, 뭐 작은 임야들 그런 건 있는데 커다란 숲은 어, <clears throat> 이 해안가에는 별로 없죠. 여기하고 저 안덕 쪽 <clears throat> 그리고 구좌 쪽 요 몇 군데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그 라온 프라이빗, 예, 골프장하고 리조트가 이제 섞여서 같이 있는 곳, 예, 거기하고도 가깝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가, 어, 요 시유지 군유지가 공원으로 되고 청소년 수련 시설로 되면서 주변이, 어, 관광단지하고 연계돼서, 어, <clears throat> 개발될 가능성이 좀 있다. 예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이 가격이면 아주 좋은 토지다. 예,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. 제 말소리 말고는 뭐 새소리밖에 안 드는 아주 조용한 곳이고, 바람 불면서 이제 나무 스치는 소리, 예, 요 정도만 들리죠. 여기는 구름도 낮게 보이는, 예, 그런 곳입니다. 어느 쪽으로 봐도 다 멋있네요. 예. 예, 이상입니다.